팀 입소하면서 뭐 이렇게 뭐 사복 입고 패션 사진 찍고 뭐 그런 걸 기대했는데 사실 아무도 어 뭐 달라진 점이라면 그 전에는 이렇게 인터뷰를 못 했는데 지금 골 넣으니까 또 인터뷰를 할 수 있게 된 것 같은, 그게 바뀐 것 같아요. 네. 어 사실 그 전에는 대표팀 명단에 못 들었기 때문에 좀 제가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안 됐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요. 또 제 자신한테 부족하다고 채찍질하면서 보완, 어, 하면서 이렇게 견뎌낼 수 있었는데, 가족들은 사실 제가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항상 왜 안 될까라는 실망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 부분을 충족을 못 시켜드려가지고 가족들한테 굉장히 죄송한 마음이 있었는데 그래도 한을 풀어서 어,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 어, 사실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고요. 어, 사실 근데 가족들이 먼저 포기를 하지 않더라고요. 끝까지 할 수 있다고 그렇게 자신감을 불어줬기 때문에 저 또한 쉽게 포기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네. 사실 나이가 꽤 많구나라는 생각을 또 했고요. 어, 또 다르게 의미하자면 나이가 더 많으면 많을수록 또 기록을 세울 수 있다라는 생각에 좀 동기부여를 갖고, 예, 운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네. 어, 그전과 달라진 점은 제가 좀 더 편안해졌다라는 것 같아요. 어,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긴장감도 많이 하고 어색하기도 하고 또 잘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부담감이 있었는데, 두 번째 들어왔을 때는 선수들과의 또 이런 소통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자연스럽게 나오면서 경기장에서 그런 부분들이 나온, 나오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런 꿈은 <laughs> 꾸진 않았고요. 아, 당장에 있는 앞에 있는 것부터 일단 해결을 해야 그 다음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한, 하나하나씩 이제 풀어나갈 생각입니다. 어, 저한테는 굉장히 동기부여도 많이 되고요. 근데 또 뭐 한간에는 이제 선수들이 주변에 있는 동료들이나 그건 프랑스의 지루지 않냐, 넌 주민규다라는 장난스럽게 얘기를 해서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진 않고 있고요. 일단은 어, 다음 A매치 뭐 그리고 다음 경기, 예, 이런 경기에 좀 앞에 있는 거를 좀 많이 잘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컨디션은 굉장히 좋고요. 골을 넣었기 때문에 부담감도 사라졌고, 또 이제 다음 중국전에서도 이제 그 전에 했었던 공격 포인트나 제가 할 수 있는 플레이를 잘 보일 수 있도록 좀 잘 준비할 생각입니다. 어, 굉장히 어, 팬분들한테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냥 지나가게 그냥 늦게 어, 발탁이 됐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, 그런 말씀을 함으로써 어, 저에게 굉장히 관심이 많구나라는 생각이 또 동기부여를 갖게 됐고, 또 일찍 폈으면 좋겠지만 또 늦게 핀 꽃도 굉장히 또 아름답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는 바람에 더 어, 오래 버틸 생각입니다. 사실 저는 처음에 어, 발탁됐을 때 뭐 대표팀 입소하면서 뭐 이렇게 뭐 사복 입고 패션 사진 찍고 뭐 그런 걸 기대했는데 사실 아무도 뭐 관심을 안 가져주시고 좀 그때 당시에는 시기가 그래가지고 좀 아쉬웠었는데, 어, 오늘은 굉장히 또 오픈 트레이닝도 하고 또 이기고 난 다음에 이렇게 훈련을 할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, 사복도 사고, 예, 백화점 가서 제가 돈을 잘 안 쓰긴 하는데 그때 당시에 와이프랑 좀 고가의 옷을 좀 샀는데 보여줄 사람이 와이프한테밖에 못 보여줘 좀 아쉬운 마음이 있는데, 예, 그래도 괜찮습니다. 좋은 옷 하나 샀으니까. 예.